대한민국 사람들에게 이런 게 필요하다라고 느껴졌어.
여보세요?
태어나야.
어디가?
여자친구 집에 데려다 주고 경기도에서 올라가고 있어.
음, 그렇군.
존나 멀다. 내가 힘든 것도 팩트다.
요즘은 뭐가 그렇게 힘들어? 누가 이렇게 힘들게 해?
아, 이거 뭔가 늘 반복되는데 이렇게 경쟁적으로 사는 게 내가 추구하는 삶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어.
음, 음, 음,
이렇게 성과가 눈에 바로바로 보이는 곳에서
음.
내 성정이랑 안 맞잖아, 사실.
그치. 너나 나나.
나 그냥 내 할 일 끝내고 집에 가는 게 좋은데
음.
이거는 내 성과가 위로 무한대로 있는 상황에서 서로 이제 막 밤새고 주말에도 일하고 이렇게 해야 앞서갈 수 있는 환경이거든. 물론 너 공방하는 너 앞에서 할 말은 아니다만,
아, 뭐, 그게 무슨 얘기야.
근데 나 뭔가 나는 딱 일이 끝마침이 있고 쉬고 이런 삶이 나랑 더 맞는 것 같아서.
음.
근데 뭐 힘들어서 하는 변명 같기도 하고.
근데 육체적으로 힘들어서 그런 것도 있을 거야, 분명히. 육체적으로 안 힘들 수가 없지. 그게 정신적인 거에 영향을 미치기 마련이고.
맞아. 그래서 잘 쉬고 잘 먹고 해야 되는 것 같아.
음. 사실상, 일단 잠 제일 중요하고.
맞아.
그래서 나도 돌이켜보면 힘들 때 제일 먼저 오는 게 잠 잘 못 자는 거.
응.
음. 그리고 뭐 우리야 항상 비교하고 비교당하고 그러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그게 몸에 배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나는 그거를 신경 안 쓰려고 노력하거든.
응. 아이고.
약간 뭐 내가 당연히 이거는 너의 회사 생활과 그런 거를 알 수는 없지만 사실상 제일 어려운 거는 거기서 비교 안 하는 거잖아.
응. 맞아. 맨날 만나는데 어떻게 안 하냐, 씨발.
근데 내가 그런 거를 딱 얘기를 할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비교는 남하고 하는 거잖아.
응, 응,
뭔가 1등? 그거는 남하고 비교했을 때 내가 뭐 어느 위치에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비교가 빠질 수가 없는 거야. 그 등수를 나눠버리면.
응, 응, 응,
그리고 만약에 1등이 되면? 이라는 물음표가 붙더라고.
응, 응.
그러면 또 1등의 자리를 유지하려고 미친 듯이 해야겠지. 더 쫓길 수도 있어.
그치.
2등일 때보다.
응,
어느 순위를 해도 피폐해지는 건 똑같은 거 같은 거야.
응.
그래서 그냥 나 혼자 생각한 게, 아, 남하고 비교 말고, 그냥 내가 과연 내 최선을 다했는가? 난 그거에 집중을 하자.
그러면은 뭐 1등이든 2등이든 1등을 하고 나서도 뭐 기존에 있는 1등 점수가 있다면 그거를 훨씬 더 넘어서서 갈 수도 있고, 만약에 그거에 못 미치면 그냥 그게 내 그릇 아닌가.
음, 그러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지.
내가 최선을 다해야 되네. 진짜.
뭐, 쉴 때도 최선을 다해서 쉬어야지 최선을 다해서 또 일을 할 수 있는 체력과 정신이 되는 거고. 사실상 그게 혼자서 하기 힘든데 옆에서 우리 선생님이나 수강생분, 부모님, 뭐 친구들, 여자친구 다 이제 서포팅도 해주고 서로가.
응, 응.
음. 그래서 난 최선을 다하는데 포커스를 맞추려고 노력해.
응. 나 그거 새긴다, 지금 마음에.
그래서
내가 최선을 다했는가.
이 공예를 할 때도 다른 사람들에 비교해서 내 작품이 어떻게 나왔나를 하지 말라고. 내가 과연 이 작품 하나를 만드는데
응.
최선을 다했는가를 보라고.
오호.
거기서 만약에 내가 타협을 했냐, 그래서 결과가 마음에 안 드냐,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최선을 다한 건 아니잖아.
응, 응. 그치.
그리고 거기서 후회가 온다.
응,
근데 최선을 다해도 내 마음에 안 들 수 있어. 지금 당장. 내 기준에서 난 타협 본 게 없는데 내가 생각한 것만치 안 나온 거야.
응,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후회라기보다는 아쉬움에 가깝지 않냐.
응,
근데 그거는 이 두 개를 단어를 딱 놓고 봤을 때 후회는 과거에 묶여 있고, 아, 그때 그렇게 할 걸.
응,
미래는 아, 내가 이 부분이 부족하니까 이쪽으로 더 연습을 해봐야겠다라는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인 것 같다.
응, 응. 응.
얘기를 해주거든. 그래서 사,
너 이제 진짜 거의 그냥 그 공방장이다.
난, 음,
진짜 공방장.
난 사실 공예로 사람들이 이런 걸 느껴볼 수 있도록 하는 거거든. 수업을 꾸릴 때. 그냥 기술적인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들면서 아, 내가 이렇게 했구나.
응, 응.
그런 거를 사람들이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는 거야. 우리가 머리로는 알잖아. 비교는 힘들고 최선을 다하고 나를 비교를 해야 되지.
알지, 알지.
과거에 나에서 얼만큼 성장했는가.
응, 응, 응,
근데 머리로는 아는데 그게 힘들다라고 느끼는 게 경험을 못 해봐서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응,
그래서 이 조그마한 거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경험을 해보면 사회에 나가서도 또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응, 응,
그리고 내가 내 사업의 비전이 뭐냐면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이런 게 필요하다라고 느껴졌어.
응.
그래서 코로나 시기도 버텼던 것 같아.
그러네.
어떻게 보면. 나는 공예라는 거는 다들 아, 이거 취미 아니요? 근데 취미가 그런 것들을 채우고 느끼고 하는 거라고 나는 생각을 또 하거든. 그냥 유희거리도 물론 좋지만.
음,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전하고 하면서 얘기를 해주지. 그러면 아, 그런 거 같다. 그래서 막 엣지 같은 것도 선생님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요? 그러면은 본인 마음에 들 때까지 하면 된다.
음.
응. 본인 마음에 드냐? 그럼 된다. 그거를 굳이 선생님들 마음에 맞출 필요도 없고 본인 마음에 들면 된다.
나 꿈이 생겼어.
응?
여유가 있는 사람이 되어서 너네 공방에 가고 싶어.
응. 아, 언제든지 오십시오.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조금 더 얘기해보면 그런 식으로 내 맘에 드는 걸 찾아가는 거야.
음, 음,
디자인적인 부분부터 퀄리티까지.
음,
그리고 플리마켓이나 뭐 전시회 작년에 하고 뭐 핸드메이드 페어 나가고 했을 때 수강생 작품들을 딱 갖고 나가잖아?
음,
근데 그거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니잖아. 그냥 내 마음에 드는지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점점 만들고 있잖아.
음,
근데 그거를 보고 사람들이 예쁘다라고 얘기를 해. 이거 얼마냐고 얘기를 하고 나 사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
음,
난 내 마음에 맞췄을 뿐인데 사람들이 그렇게 바라봐 주는 거잖아.
음, 음,
여기서 오는 그 자존감이 엄청나다고.
음.
그런 것들도 좀 느껴보고 싶게 하고 싶은 거야.
그러네. 나도 느낄래.
그래서 그게 많이 필요하다, 정말. 사람들이.
너 무슨 요일에 좀 여유 있냐?
요일은 요즘 다 여유 있어.
그래. 내가 평일에 안 되는 게 문제구나.
슬프게도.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래서 수업 꾸리는 게 좀 힘들지.
음,
시간을 줄여서 기술만 갖고 하는 수업을 못 만드는 것도 그렇고.
음,
그래서 해보면은, 아, 하는데, 거기까지 오게끔 하기도 힘들고.
음.
그래서 여러 가지 방면으로 두들겨 보고 있습니다.
난 너가 너무 존경스럽다, 요새.
아유, 뭐 나도 이렇게 하는데.
아니, 그냥, 난 너가 멘탈이 진짜 엄청 개빡세게 좋은 줄 알았어. 실제로 좋기도 하고.
멘탈?
물론 내부에 불안이 있겠지만.
음, 없진 않지.
그러니까. 없는 게 말이 안 돼, 사실.
불안이 없는 사람이 어딨어.
맞아.
그냥 여러 가지 방면으로 하면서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거는 해결도 해보고.
음, 음,
그런 데에서 아까 같은 그런 고민들 있잖아요. 약간 철학적인 고민들.
음,
그게 불안을 약간 해소해주는 요소들인 것 같아.
음.
오히려 얘기를 안 하고 그러는 거는 불안을 회피하는 느낌이랄까?
음, 맞지.
음, 그냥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 짧은 대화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도움 됐습니다. 최선을 다해볼게.
나 약간 이런 거를 유튜브 찍어서 올려야 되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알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십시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힘내보겠습니다.
네,
다음에 한번 놀러 오십시오.
고생하십시오.
네.